오늘은 제가 평소에 다루던 책의 분야와 다른 책들을 한번 소개해 볼 예정인데요. 이름하여 덕업일치 시리즈입니다. 저는 지금 IT 회사에서 프로젝트 매니저라는 직책을 가지고 일을 하고 있는데요. 프로젝트 매니저 혹은 PM이라고 불리는 사람들은 바로 요런 일을 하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말 그대로 프로젝트 전반을 관리하고 목표를 향해서 열심히 달려갈 수 있게 조력하는 사람들을 말하는데요. 사실은 제가 처음에 들어왔을 때 PM 혹은 프로젝트 매니저가 뭔지에 대해서 개념도 제대로 잡혀 있지 않은 상태로 회사에 들어왔어요. 여러 가지 일들을 하다 보니까 여러 난관에 봉착하기도 했었는데요. 그 난관에 봉착했을 때 제게 도움이 됐었던 책 세 권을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첫 번째 책은 만화로 쉽게 배우는 프로젝트 매니지먼트라는 책인데요. 딱 봐도 그림체가 뭔가 일본스럽죠. 하나의 큰 줄거리를 가지고 만화의 형식으로 되어 있고 프로젝트 매니징에 관련된 일들은 줄글로 설명되어 있는 형태입니다. 제로보이라는 닉네임을 사용하는 인디게임 크리에이터 나승기는 어느 날 잘나가는 게임 개발사 인카운터의 대표 김주현에게 연락을 받게 됩니다. 나승기의 잠재력을 알아보고 함께 일해보자는 제안을 하기 위한 자리였죠. 이전에도 인카운터의 게임을 좋아했던 나승기는 대표의 제안에 고마움을 느끼고 자신이 기획하고 있었던 게임 네인셔 블라썸의 기획서를 제시하게 됩니다. 게임은 real field RPG라는 장르에 해당하는 게임인데요. 말하자면은 포켓몬고의 RPG 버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네요. 이런 새로운 발상에 고무된 대표는 이제 갓 졸업한 그를 프로젝트 매니저로 임명을 하고 게임 개발에 착수를 하게 됩니다. 프로젝트의 시작부터 결과까지를 가상의 만화로 그려내는 만큼 그 사이에 있는 다양한 문제와 그 해결책들이 제시되어 있는데요. 그중 이 책에서 가장 크게 강조하는 내용은 바로 명확한 목표가 있어야 한다 라는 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책의 초기에 회사의 대표인 김주현은 깐깐하기로 유명한 게임 리뷰 사이트 게임 회의에서 90점 이상을 받는 것을 목표로 하게 되는데요. 이 목표를 공유하기 위해서 구성원들은 보다 더 완성도 있는 게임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 또 노력을 하게 됩니다. 제가 굳이 목표를 공유했다라는 표현을 사용하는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목표 수립 초기, 이 목표를 세우는 주체는 소규모에 해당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회사의 대표 혹은 경영진 같은 경우들이죠. 하지만 이 목표를 구성원들이 공감하지 못한다고 한다면 목표는 그저 헛된 구호에 불과하게 되죠. 목표를 향해 달려나아갈 구성원들 모두가 이를 공감하고 노력하고자 할 때 목표는 진정한 목표가 된다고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이 책에서는 그 목표를 함께 공유한 구성원들이 있었기에 자신들의 목표를 달성할 수 있었던 거죠. 제가 두 번째로 추천할 책은 만약 고교야구 여자 매니저가 피터 드러커를 읽는다면 이라는 책입니다. 이 책도 역시 일본 작가의 책입니다. 책의 주인공인 가와시와 미나미는 자신의 학교 야구부를 고시엔 대회에 진출시킨다는 목표를 세우게 됩니다. 그 전까지 고시엔 진출은 꿈에도 못 꾸던 자신의 학교를 다양한 매니지먼트 방법론을 활용해서 끝끝내 진출시킨다는 것이 책의 큰 줄거리이죠. 이 책에서 강조할 만한 매니지먼트 기법은 모든 구성원과의 소통이 중요하다라는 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앞서 제가 이야기한 것처럼 주인공 미나미는 약팀에 불과한 모교의 야구부를 우리로 치면은 전국대회 격인 고시엔 대회에 진출시킨다는 목표를 세웠습니다. 그렇지만 혼자 이런 목표를 세운다고 그 목표가 달성될 리는 없죠. 고민 끝에 미나미는 야구부 구성원 한 명 한 명을 만나서 이야기를 나누는데요. 모두 같은 동아리에 소속이 되어 있지만 각자 생각하는 바나 이 야구부를 통해서 원하는 바가 모두가 다르다라는 것을 미나미는 깨닫게 되죠. 그리고 그 결과물을 바탕으로 미나미는 감독과 선수들의 소통을 돕는 전령이 되기도 하고 부원들의 장점을 살릴 수 있는 연습 방법론을 정립하기도 합니다. 미리 구성원과 소통하지 않았다면, 그리고 그 목표를 공유하지 않았다면 절대 불가능한 일들이었죠. 제가 마지막으로 추천하고 싶은 책은 매니지잇 이라는 책입니다. 최신 기법으로 배우는 실용주의 프로젝트 관리 라는 부제가 붙어 있는데요. 앞서 제가 소개해드린 두 권의 책은 스토리 중심으로 이야기를 풀어갔다라고 한다면은 이 책은 프로젝트 매니징 전반에 관한 방법론과 실전을 다루고 있습니다. 최신 기법으로 배우는 실용주의 프로젝트 관리라는 부제가 붙어 있지만 요즘에는 관리 방법론의 변화 속도가 워낙 빠른 탓에 이 책에 담긴 내용 모두가 최신 기법이라고 보기에는 사실 좀 어려운 편입니다. 하지만 방법론이 변화한다고 해서 조직 혹은 개인이 겪는 문제 상황은 크게 달라지진 않는 것 같아요. 다시 말해서 이 책에서 말하는 방법론을 굳이 그대로 적용하지 않더라도 참고할 만한 부분 혹은 보완할 만한 부분들을 찾을 수 있다는 것이 이 책의 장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더불어 이 책에는 프로젝트 관리자가 궁금할 만한 내용들, 예를 들어서 프로젝트 관리자는 기술적으로 얼마나 뛰어나야 하는지, 혹은 프로젝트가 정말 일정대로 진행될 수 있는지 관한 내용들이 담겨 있는데요. 저처럼 이제 갓 프로젝트 매니저가 된 분 혹은 프로젝트 매니저를 조직에 들인 스타트업이라고 한다면 추천드리고 싶은 책 중 하나입니다. 국내 프로젝트 매니징이라는 개념과 기법이 도입된 것은 그리 오래되지는 않은 일입니다. 물론 조직 운영 방법론이라는 형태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나와 있기는 했었는데요. 몇 년 전까지만 해도 현재 시대 그리고 지금 일하는 사람들의 성향이나 생각을 그리 잘 반영한 방법론들이 정립되어 있었다라고 보기는 조금 어렵지 않나 싶습니다. 그러다 보니 아직 다양한 책들이 번역되거나 출간되어 있지도 않은 상황이라서 굉장히 작은 범위 내에서 책들을 선정하고 읽어봐야 되는 상황인데요. 제가 앞서 소개해드린 요 세 권의 책들은 가볍게 읽어볼 만한 책들이니 이 분야에 관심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은 한 번쯤 책을 구해서 읽어보셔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지금 다니고 있는 회사는 유저해빗이라는 회사입니다. 애플리케이션의 다양한 사용자 행동 데이터를 분석하고 관리하는 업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회사가 조금 더 커지다 보니까 다양한 인력들을 구하게 됐습니다. 저랑 혹시 같이 일을 해보고 싶으시다거나 빅데이터에 관심이 있으셨던 분들 혹은 다양한 시도들을 함께 해나가고 싶은 분들을 찾고 있으니까요. 요 밑에 직군에 내가 해당한다 라고 하는 분들은 한 번쯤 관심을 가지고 링크를 눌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와주세요. 네, 좋은 회사입니다. 그러면은 저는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다음번에는 원래 분야의 책을 가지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책에 관한 이야기와 수다 책이다의 이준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